자, 그거 뭐죠? 무슨 쓰레기죠?
아, 여기 세고.
네, 스티로폼 어디다 버려요?
여기.
네, 버리세요. 버리세요, 스티로폼.
공사한다, 여기. 공사하지.
네, 종이. 자, 이번에는 종이. 종이 줄게요.
공사가 뭐야?
자, 이거 종이에요. 자, 종이죠? 종이에요?
이거 맘마야 뭐야? 떨어졌어. 맘마야 뭐야 이거?
마마 종이죠? 맘마 종이죠? 종이는 여기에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공사해, 공사.
공사하지. 종이는 여기다 버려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누가 보였어?
응, 종이 버리세요.
보여봐.
응, 또 저기 상자 또 갖고 오세요. 버리세요.
뭐야 이거? 누가 보였어 이거?
그거는 누가 친구가 버렸나봐. 자, 또 버리세요.
이거 먹으면 입이 아야야예요.
아야야요.
이거는 깎아 아야야예요.
됐어. 여기다 버려. 응. 아야야요.
이빠이.
잘했어.